안녕하세요. 오늘은 괌 가기 전에 코로나 검사를 하러 인천공항에 왔어요. 출국 전날 코로나 음성 확인서가 필요해서 항원검사 결과가 1시간 만에 나오는 인천공항으로 왔습니다. 안내 표시를 잘 따라가면 쉽게 찾을 수 있어요. 현장 접수도 가능하지만 한정적이라 꼭 미리 예약하고 가셔야 합니다.
둘 다 잘했어.
이제 1시간만 기다리면 결과가 나와요. 공항에 정말 사람이 없네요. 도착하는 비행기 편도 별로 없네요. 1시간 기다리는 동안은 식당 카페에 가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캐리어 4개 중 2개를 먼저 맡기러 한진택배로 가고 있습니다. 택배로 미리 보내도 되지만 오늘 온 김에 2개만 맡겨놓으려고요. 하나당 9,000원. 아까 검사하고 받은 영수증을 들고 다시 처음 갔던 곳으로 갑니다.
뒷문으로 가는 것 같은데.
4번 창구에서 기다리면 음성 확인 결과서를 받을 수 있습니다.